친절한 조변.
이의 있습니다. 그것은 거짓입니다. 티비 속에서 변호사의 모습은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변호사 멋있어. 나도 변호사 되고 싶어. 진짜 멋있다. 하지만 현실은 다시 일을 해볼까? 드라마에서의 모습과는 조금 다를지도요. 실제 재판에서는 서면으로 모든 자료를 제출하니까 드라마에서처럼 멋지게 발언할 일이 별로 없어요. 이천십구 년 이월 육일자 준비 서면 제출합니다.
네.
그래서 보통 재판은 드라마에서처럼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고 끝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판결을 내립니다. 끝.
벌써? 재판은 오 분, 가는 길은 왕복 네 시간. <laughs> 십 년 넘게 변호사로 일하면서 일어났던 많은 일들을 이야기해보고 싶어요. 가족법 전문 일 호 변호사로 수많은 이혼 사건들을 다루었지요. 다이어리 속의 수많은 이야기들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 보겠습니다.